11학년도 2학기 기초영어 통번역 연습에 대한 교과목의 개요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는요, General Business, 즉 비즈니스 일상 영어라는 교재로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관련되어 있는 교재입니다. 다락원 거고요. 이걸 갖고 이번 학기 시작을 합니다. Syllabus는 우리 교재를 충실히 하는 겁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과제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그래도 체계적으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 과제를 충분히 공부하고 열심히 찍어서 여러분 올리셔야 됩니다. 양이 조금 많을 겁니다. 우리가 매 순간순간 매주간 우리는 여러 챕터를 하게 돼야 되기 때문에 조금 과제량이 좀, 즉 사진을 찍어 올리는 양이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8주차가 됐을 때 우리는 중간고사 보고요. 마지막 15주차째 기말고사 보는 거로 하겠습니다. 자, Classroom Policies. 사실 classroom은 아니지만 우리 교과 과정의 핵심적인 걸 하겠습니다. 가상의 공간인 인천대 e-learning 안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핵심은 우리는 실시간 수업입니다. 실시간 수업이라고 해서 우리가 줌이라든가 기타 그 영상을 통해서 바로 하는 것은 아니고요. 각자 자기 자신만의 공간 안에서 제가 마련해 놓은 동영상을 열심히 듣고 하는 수업입니다. 실시간 안에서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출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현황들이 인천대 e-learning 안에서만 일어나지 다른 데서 일어나지 않다라는 것. 즉 하나의 어떤 플랫폼이라 하는 장소가 딱 한정되어 있는 공간 안에서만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은 매 주차별 채팅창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우리는 목요일 11시부터니까 10시 55분부터 채팅창이 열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11시 정각이 됐을 때 준비하셨다가, 즉 학과 학번 이름을 쓰고 준비하셨다가 11시 정각에 일제히 올리면서 바로 나가셔서 동영상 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15분 이후에 만약에 여러분이 출석 체크를 하시면 지각 처리됩니다. 그래서 세 번 지각은 1시간 결석 처리되는 걸 여러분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강을 공부하시는데요. 물론 우리 e-learning 안에 있지만 제가 따로 그 외부에서 들어올 수 있게끔 유튜브를 활용해서 아잉샘이라는 그 안에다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잉샘은 우리 학교 Academic English의 그런 의미로 학생들이 지어줬던 이름이어가지고 제가 항상 아잉쌤 아잉쌤 하고 학생들이 해줬기 때문에 아잉샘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그 유튜브에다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반복해서 듣는 거, 반복해서 공부하는 거 아주 정말 강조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저번 시간에는 조금 언급하지 않았던 부분이 있는데 이 진도율에 있어서 여러 가지 착오가 많이 일어납니다. 이 진도율에서 100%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반드시 정속도로 들으셔야 됩니다. 정속도로. 이거를 배속으로 들으면 절대로 100%가 안 됩니다. 100%를 목표로 우리가 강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정속도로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바로 핸드폰 안 됩니다. 다 컴퓨터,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컴퓨터나 컴퓨터로만 이게 현황 진도율이 체크되기 때문에 무조건 컴퓨터를 활용해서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걸 만약에 안 하는 경우에는 100%가 안 되면서 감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걸 잘 인지하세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수업을 들었죠? 그럼 다시 채팅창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 채팅창 안에 들어와서 25분간 또는 30분간 질의 응답, 문답 시간을 갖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아까 출석을 알렸던 그 채팅창에 다시 돌아온다라는 거. 그리고 질문 시에는 반드시 문장으로 질문하셔야 됩니다. 가끔 가다가 뭐 아주 단어, 본인은 너무나 이게 당연히 안다 생각하지만 저도 잘 모르고 함께 같이 공부했던 학생들조차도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하고 의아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질문은 그 문제, 의문이 생겼던 sentence, 문장과 함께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 채팅창에서 올렸을 때 핵심적인 것은 뭐냐면 제가 여러분한테도 이런 채팅창에 질문하고 활동하는 것도 점수화하거든요. 그런데 어떤 학생들은 좀 설명이 되게 잘해주셔서 특별히 질문이 없더라고요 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런 학생들은 누군가가 질문을 올렸을 때 답글로 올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만약에 질문했을 때 여러 사람들, 10명이서 같이 협업하면서 수업을 하면은 굉장히 재밌다라는 것을 제가 저번에 학기에도 느꼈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면서 알면 답글 올려주고 여러분도 직접 해보면 재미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주는 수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활동성 있는 수업으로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우리 한 주의 모든 그 절차 중에 마지막 단계가 뭐냐면 바로 과제물을 찍어서 사진으로 찍어서 과제물 창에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 배운 내용을 그대로 교재에다가 씁니다. 우리 공부해 보셔서 아시잖아요. 이렇게 쓰고 좀 정리할 친구들은 포스트잇이나 아니면 노트를 같이 해서 함께 찍어 가지고 올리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익일이라는 단어 어렵죠. 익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목요일 수업이잖아. 11시. 그러면 금요일 새벽 2시. 좀 쉽게 표현하자면 그날 밤 2시까지 올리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과제창에 올려주시면 한 주의 과정을 여러분들이 완성하게 되는 겁니다. 아셔야 돼요. 자, 교재 준비 문제로 1주차에 만약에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 많은 학생들은 준비해서 하고 있지만 또 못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2주차에 1주차, 2주차 한꺼번에 넣어서 찍어가지고 금요일 새벽 2시까지 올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의 이제 우리 교실의 classroom policies에서 제가 이 과정에서 굉장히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면 우리의 공부는 구조적 공부를 하는 거다. 언어의 구조적. 즉 단순히 그냥 보기에는 암기 같지만 암기가 아니고요. 직관적으로 딱 이렇게 나와줘야 된다라는 것들을 계속해서 공부하게 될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는요, 영어 공부하기가 되게 조금 힘든 경우 많아요. 그래서 직관적으로 언어는 그냥 바로 따라 붙는 언어와 언어가 함께 같이 붙는 구절이 있거든요. 그거를 같이 이렇게 공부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디어는 사실상 한국 그 어학당, 우리 대학에 있는 한국어 어학당에 있는 그 외국인 학생들이 1년만 와서 공부를 했는데 한국어가 굉장히 능숙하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 잠깐 그 공부를 하러 갔었어요. 저도 가르치는 게 어떻게 가르치나 해서 갔더니 그 의미구 한 덩어리째 외우고 정말 많이 외우더라고요. 한 덩어리째 외우는 공부를 하더라고요. 그게 바로 구조적 공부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 우리 교과목도 통역, 번역을 하기 위해서는 한 구조적인 어떤 덩어리 공부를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비대면 상황에서 우리가 사실 정보가 한쪽에만 치우쳐져 있으면은 정보를 공유하지 못한 쪽에서는 굉장한 불이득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정보는 함께 공유해야 된다는 게 원칙입니다. 예를 들어 아주 지극히 사적인 질문은 당연히 저한테 할 수 있겠지만 나머지 뭐 시험 과정에 관한 거라든가 또 기타 여러 우리 교과 과정에 필요한 모든 일련의 과정에 있어서 필요한 것들은 무조건 공개적으로 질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본인이 궁금한 내용은 사실상 다른 친구들도 궁금한 내용이고요. 설사 다른 친구가 안다 하더라도 다시 재확인하고 다시 한번 리뷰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모든 정보는 다 함께 공유한다라는 게 저희 Classroom Policies의 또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는 여러분한테 공유하는 창이 바로 공지사항입니다. 아마 미리 공지사항을 많이 열심히 읽고 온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예, 그렇듯이 저는 여러분하고의 창구는 직접 만나면 사실 많은 시간을 여러분하고 대면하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지금 비대면 상황이다 보니까 그럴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하고 가장 많이 창구로 쓰는 것은 공지사항과 채팅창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마찬가지 공지사항도 많이 보시고요. 채팅창도 많이 보셔야 됩니다. 채팅창 그때그때 보는 게 아니라 혹시나 놓쳤다면 나중에 대화 로그 보기라고 해가지고 오른쪽 상단에 있어요. 그거 보면은 채팅창, 즉 저번 시간에, 즉 매 어느 주에 내가 채팅했던 내용들을 다 볼 수 있게끔 제가 그걸 열어놨기 때문에 채팅창 확인을 꼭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평가. 자, 우리 평가는 상대 평가가 아니라 절대 평가입니다. 절대 평가의 장점은 뭐냐면 모든 학생이 다 잘하면 어떻게 됩니까? 다 좋은 점수를 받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거죠. 코로나로 인해서 제가 또 기분 좋게 열심히 하는 친구들 덕분이죠. 물론 좋은 점수를 많이 드릴 수 있더라고요. 과거에는 모두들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A는 30% 내다 뭐 이렇게 이런 규약이 있어요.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면 100% 다 A 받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 열심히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 출석은 20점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중간과 기말이 30점, 30점입니다. 즉 중간, 기말 다 소중한 점수고 처음부터 끝까지 열심히 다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online assignment라는 거는 바로 숙제죠. 숙제 부분이 10점이고요. 아까 얘기했던 질의 문답 시간에 질문만 하는 게 아니고요. 답글 올려주는 거 더 점수 드릴 겁니다. 아마 열심히 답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너무너무 이쁘고요. 또 그런 것들을 선한 어떤 뭐라 그러죠? 행동? 예. 영향력 있는 선한 행동으로 하고 또 그렇게 이끌어가는 학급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질문도 좋고 또 저가 답하는 게 아니라 물론 저도 답하죠. 학생들도 다 답을 할 수 있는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라는 걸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른 거는 뭐 점수 0점 되는 다른 요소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출석과 시험과 숙제와 그다음 질의문답 시간을 잘 수행했을 때 거의 100점 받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 제가 100점 준 학생도 있습니다, 여러분. 충분히 우리 교과목은 100점도 받아갈 수 있는 그런 교과목이라는 걸 아시고 좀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시간에 우리 교재 관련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